재밌는 솔랭, 화려한 new meta, 500명 구독자 이벤트까지 구독 알람 버튼 눌러줘. 유튜브 친구 안녕. 나 용사김준영. 자, 오늘은 나보리 루시안 한번 가보자고. 아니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와, 수도가 끊겼나? 아니 아파트에 물이 안 나와. 나 지금 씻지를 못했다. 이해를 좀 해달라. 머리가 좀 떡진 거는 평소도 머리를 잘 안 깎기 때문에 똑같지 않나 하고. 아니 세수를 못했어. 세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너무 아쉽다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번에 new meta를 가보자고. 잘 이해 인지하도록. 야, 어제 얘들아 축구 봤냐? 와 씨, 장난 아니더라. 아니 잘해 우리 팀. 아니 근데 매번 월드컵 할 때마다 잘하는데 아쉽다. 응원해줘야지. 그래도 응원하는 맛으로 보는 거죠. 바로 가보자. 아니 근데 또 생각하니까 또 빡치네. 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어? 왜 맨날 무승부아니면 질까? 다 잘할 수 있다. 포르투갈 화이팅. 용사김준영도 화이팅. New meta 뭐냐면 나보리 루시안. 아, 나보리 루시안 너무 좋아. 아우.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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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뭐해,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기야. 일로 와 일로 와. 잘 싸 잘 싸 잘 싸 잘 싸. 야! 요호호! 용사김준영 다 그냥 안 뺀다. 응. 너 일로 와. 너 이 잘못 들어왔지 너 이 새끼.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. W 빼게 만들어야 되는데. 카트. 아하! 용사김준영. 아니 이거 너무 시작이 좋은데? 대포 안 먹어도 돼. 대포 안 먹어도 됩니다. 응, 그냥. 아니 W를 안 찍었나봐. 아니 아까 썼니? 오 무서워 무서워. 쓱 아래 무빙으로 피해주면서 나 들어가 들어가. 일로 오던가 새끼야. 거리 유지해주면서. 원래? 힐을 바로 써야겠는데? 일로 와 그냥. 아니 근데 왜 맨날 우리 서폿은 날 버리지? 내가 못생겼나? 그것도 맞아. 톡톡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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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두드려 맞아. 미니언 안 먹어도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호호! 2대1 딜교도 해버린다. 일로와 그냥 베이비. 잡아. 맛있게 먹어. 이거 잡아 이거. 아이?
서비스. 서비스다. 쥐가 잘못하고. 쥐가 잘못하고 이터네. 야, 들어가, 들어가. 대포는 못 참지. 하나 먹어주면서. 원래? 아이고. 이래도 이긴다. 너 일로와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, 일로와. 아우, 나 진짜 너무 맛있고. 야, 너 임주현이야. 그래, 서폿이 오니까 좋잖아. 아, 까비. 이게 왜 시비 거는 거야? 왜 시비 거는 거야? bottom 버려놓고. 존나, 겁나 이기적이네. 왜 이렇게 입을 못 털어서 난리지? 아, 근데 개빡치네. 너 일로 와. 2대1 한단 마인드. 너 일로 와, 너 일로 와. 너 이 새끼 일로 와. 오요요요요요요요요. 이러면 나 죽었는데? 에라 모르겠다. 일단 가보자. 여기! 오케이! 야, 살려줘! 야, 나 임지훈이야. 내가 뭘 잘못했는데 캡처한다는 거야? 시비는 자기가 걸어놓고 캡처한 다음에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 사람이. 절대 안 맞지? 이거나 먹어라. 한 대 더! 한 대 더! 아니, 나 언제까지 2대1 하고 있어야 돼 근데? 나는 왜 원딜을 왔는데 top을 하는 느낌일까? 너 일로 와. 내꺼.
뚜루루루루루루루. 공 쓰면 도망가야지. 야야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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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 뭐야. CS 못 참지 다리우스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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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이렇게 아파? 그냥 죽어라 제발. 왜 이렇게 아프냐? 나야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출혈딜이 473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굉장히 엄청나! 이거 아는 사람 추천. 원래? 얘들아?
생중입니다.
유기 닐라! <laughs> 아니, 보였는데 하트가? 와, 닐라 개서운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평가받을. 왜 이렇게 훈수를 두지? 아, 난 저런 애들 안 참아. 그냥 무시 안 해 난. 야, 이거 잡자 잡자 잡자. 에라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그냥 죽어. 좀 죽어라. 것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야, 나 어디로 와야 살까? 어디로 와야 살지도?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! 일로 와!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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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도저히
야, 나 이거 미운이야. 오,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다. 우! 계속 때렸어. 이거 계속 안 때렸으면 죽었을 듯? 그래서 김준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근데 <laughs> 게임을 하는데 저렇게 시비를 거냐? 아니, 근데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아,
적을
그럴 수 있지? 아, 왜 CS도 먹어 이 사람? 아, 이 와중에 벽도 못 넘네. 영상이 미운이야.
바람 속에 냉기가 느껴집니다.
야! 제발 죽어라! 아, 아우!
야야, 괜찮아? 살 수 있겠는데? 오케이, 내가 간다.
이게 좀 달라진 지 오래.
나 나보리야. 오, 뭐야? 형, 녹턴 궁 없지 않니? 너 일로와. 용사김준영. 너도 일로와. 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니 뭐, 야, 포탑 안 맞냐? 까비.
여기에서 유일
아우 씨. 이거에다가 아, 이거까지 가자. 아니 왜 이렇게 시비를 걸까? 아니 내가 그래서 카밀 전적을 한번 찾아봤거든? <laughs> 야, 720렙에 골드 3이야. 10년 동안 했는데 뭔 그마야 친구야. 아니 그리고 200명이면 많은 거 아닌가? 나 우리 애들 되게, 왜 우리 애들을 자꾸 뭐라 하지? 아,
명예는 지켜야
200명을 무시해. 아, 근데 진짜로 난 개 좋아하는데 올해 목표가 30명이었는데. 아니 근데 이런 거 무시하라 그러는데, 아, 내가 누구 뭐라 하는 걸 무시를 잘 못해. 아, 내가 걔 속 좁은 찐따라 가지고 걔 부들거림 나는데.
암흑에게 놔두.
이야, 나버리다. 아, 야, 씨. 이게 죽네. 개간지나는데? 나이스! 나이스! 미쳤다! 와, 일라. 우와! 오! 아, 까비. 저거는 기대도 안 한다. 쟤한테 뭔 기대를 하냐. 입 터는 애들 중에 잘하는 애를 못 봤어. 나도 입 털 땐 못하게 되더라고. 근데? 되려나? 와, 큰일 났다. 일단 이거 수호천사 없애고 죽여주면서. 아, 너무 아깝다. 야, 잡아, 잡아, 잡아. 안 되나? 야야야야야! 이것도 잡아, 이것도 잡아. 할래? 아, 이 정도면 됐다. 아니, 근데 진짜 웃기다. 허세랑 가오는 지가 다 부려놓고 입도 지 혼자 털어놓고 왜 자꾸. 아니 저런 사람이 너무 많아. 이기적인 사람이. 사람이 그냥 저질이다 너무.
그림자가 무섭.
이게 더럽냐? 일로와, 일로와. 거리 주는 척 하다가 쓱.
야야야, 나 죽냐?
약자는 강자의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저게. 입만 털고 하루 종일. 원딜 버린 다음에 입 털면 누가 못해.